오케이, 원감 없다. 아, 어우, 쉣. 때려! 라쿤이라. 랄랄라. 아우, 정말. 와? 차분함 영혼 써야 되겠어, 아주 그냥. 고양이. 물이나 먹어, 이놈아! 나이스. 외곽으로 좀 해야 되겠어. 중앙 돌릴 수 있게. 뭐 다쥬? 좀 빡셀 것 같은데. 뭐 못하지? 니가 뭘 할 수 있는데. 아, 그러니 어서오세요. 저도 오발 어그로 하고는 싶지만 얘가 과연 따라올까요? 오, 말하자마자 바로 따라온다. 여기서 나는 끝인가 보오. 그래도 저기 하나 하고 나 들고 걸기 전에 저거를 하면 오케이, 원감 없다. 아, 어우, 쉣. 때려! 나이스 이발전기. 아, 너희들이 가. 나 이걸이잖아. 설마 안 살리니? 야, 이걸 잠식을 주네? 그러게요. 내가 먹었으면 아마 쌍욕을 하지 않았을까요? 이 삐리야, 내가 다 커버했, 그거 어그로 했는데 날 잠식 먹여! 이유! 알아서 치료해. 뭐야 얘. 뭐야, 자동으로 다 여기 다 와있죠? <laughs> 용량이 부족한걸. 딴 게임에, 어이? 딴 게임 한다고 용량 부족한 거겠죠? 아하. 타이밍이 안 좋았군요. 그래서 무슨 살인마인가요?
원감 있는 것 같은데. 뭔 살인마지? 안 보여. 뭔 살인마지? 아, 에이. 노잼 살인마구만. 뭐 가운데만 하는데? 아, 쉣. 깜짝이야. 그죠? 어, 알겠어. 얘는 내 과이구만. 하나 남았는데. 중앙 건가? 잠겨있는데요? 갔어. 하필이면 딱 중간에 걸었네. 이제 어디로 갈까? <laughs> 테테테. 그냥 가는데. <laughs> 아, 그 점수 좀 먹읍시다, 그. 아하이.